개구리는 놀라운 생태적, 생리적 특징을 가진 동물입니다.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소개하겠습니다. 일. 수분에 대한 민감성. 개구리는 피부가 매우 얇아 외부 환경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항상 습한 환경에서 살아야 하며 수분 손실을 막기 위해 끊임없이 수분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 다양한 서식지. 개구리는 다양한 서식지에서 발견될 수 있으며 산림, 초원, 사막, 심지어 도심 속의 작은 웅덩이에서도 발견될 수 있습니다. 삼. 수명. 개구리의 수명은 종에 따라 다양하지만 일반적으로 몇 년에서 수십 년까지 생존할 수 있습니다. 일부 종은 수명이 길어질수록 점점 성격이 달라지며 다른 종들은 짧은 생애 동안 급격한 변화를 겪기도 합니다. 사. 다양한 종과 색상. 전 세계적으로 약 칠천 종의 개구리가 존재하며 각 종마다 다양한 색상, 크기, 생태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구리의 색깔은 주로 보호색, 경고색, 혹은 먹이 감지에 도움이 되는 기능을 합니다. 오. 흡착력 발달. 개구리의 발바닥에는 흡착력이 발달되어 있어 나무 껍질, 바위, 심지어 벽과 같은 평평한 표면에서도 잘 붙어 다닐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환경에서 생존할 수 있습니다.